저는 사실 그러니까 일하는 게 재미는 있었어요. 서비스, 새로운 뭐 서비스를 만들고 사람들이랑 협업한 게 되게 재미있고 좋았는데 회사가 원하는 게 일만은 아니고 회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약간 압박 같은 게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저만 힘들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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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약간 좀 몰아붙이는 것도 해야 되고 약간 그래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걸 잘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네.
크, 이게 또 그래요. 이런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자율적으로 뭔가 성과가 나면 좋은데
음.
그렇죠.
이게 또 그렇지가 않아.
네.
아, 그렇지 않아요.
특히 퇴사하기 직전에 진짜 뭐 그랬는데 뭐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회사에 출근하고 뭐 하루 종일 막 회의를 일곱 개씩 해요. 하루에 일곱 개씩 하면 막 이제 일과 시간이 끝난 다음에 이제 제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막 밀린 메일도 보면서 답변해주고 뭐 밀린 기획 같은 거 정리하고 그러면 회사에 막 열 시, 열한 시쯤 퇴근해요. 그러면 집에 도착하면 하루가 지나 있어요. 그렇게 평일을 내내 보냈던 것 같고.
아니 근데 저기 회의가 어떻게 일곱 개가 될 수가 있어?
<laughs> 그러게 말이에요. 하루 종일 막 말만 하는 거예요. 막 아침부터 저녁까지. 그 당시에는 서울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제주도에 그때 본사가 있고 단기 프로젝트 했을 때는 제주도에 프로젝트 룸을 잡고 거기에 가둬놓고 일하거든요. 제주도에 있으면 가족 없고 친구 없고 <laughs> 완전히 고립된 상태에서 진짜 일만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파견을 가서 이제 막 한두 달 진짜 집중해서 일을 했는데 그게 진짜 결과가 잘 나왔어요. 막 원래 평소 수치보단 두세 배가 지표가 올랐나? 거의 꿈은 일에 대한 꿈 꾼 것 같아요. 회사 다닐 때는 제가 실수해서 망치는 꿈을 그렇게 많이 꿨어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퇴사하기 전에는 조금 불안장애 증세 같은 게 있어서 막 숨 못 쉬고 막 심장 막 이렇게 막 빨리 뛰고 막 그런 증상이 조금 있어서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아졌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진짜 은퇴를 해야 되겠다 결심했던 이유 중에 하나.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스트레스성 장염으로 응급실에 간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응급실에서 막 이렇게 누워있는데 남편도 막 나를 보면서 왜 아플 때까지 일하냐고, 할 수 있을 만큼 해야지 왜 아플 때까지 일을 해? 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냥 그 순간 좀 깨달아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때까지 일의 보람 회사 일에서 찾았다면 그 보람 회사 일이 아닌 내가 좋아하는 일에서 보람만 느낄 수 있으면 일은 무엇을 해도 상관없겠다라는 걸 그때 좀 저는 깨달았어요. 아프고 나서.